안녕하십니까. 늘 푸른 인생 강재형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영훈입니다.
우리 민족 최대 명절이죠. 한가위를 며칠 앞두고 있는 휴일이라서 그런지 여느 때보다 더 푸근하고 즐겁게 휴일 맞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주말에 이어지는 황금 연휴라 그런지 그 어느 때보다도 여유로운 마음으로 고향을 찾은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식구들과 함께 앉아서 보고 계시는 늘 푸른 인생. 그래서 다른 때보다 더 푸근하고 즐거운 소식들로 꾸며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순서 시작해볼까요?
예, 추석을 준비하면서 늘 푸른 인생에서 마련한 첫 시간.
한가위를 맞아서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하게 함께해본 뽀빠이가 간다. 잘 봤습니다.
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라는 말처럼요. 우리 고향마을 어르신들 이웃과 가족과 함께 늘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뜨거운 마음으로 제2의 인생을 설계하고 계신 어르신들 만나는 시간이죠. 6070 취업 도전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이 옛날 이야기는 우리 어르신들의 전매 특허잖아요. 이 고향 마을에 잊혀져가는 설화를 구수한 입담으로 풀어내고 계신 분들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한국인 평균 수명 77세. 고령화 속도 세계 최고 수준. 일하고 싶은 어르신들을 위한 실버 취업 프로젝트 6070 취업 도전기. 옛날 옛적에 구수한 입담으로 제2의 인생을 설계하고 계신 어르신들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도전직업 실버 설화 구연가.
설화는 그 지방에 전해 내려오는 신화, 전설, 민담 이야기 형태인데 삶의 연륜이 있는 어르신들이 가장 자연스럽게 언어 감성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버 설화 구연은 지역에 전해 내려오는 얘기를 통해 아이들에겐 애향심을, 어르신들에겐 문화예술 활동의 기회를 주는 일자리입니다.
기로 한 동생은 형님을 찾아가는데.
경기도 군포시의 한 문화원, 코앞에 다가온 첫 수업을 성공적으로 치르기 위해 예비 설화 구연가들의 맹연습이 한창인데요. 호랑이 선생님 호통에 가슴 졸이는 분이 계시다는데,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해요. 왜냐면 초등학교 3학년이거든요. 부담감이 가니까 자꾸 빨라져요.
오늘의 주인공 김인환 어르신입니다.
소년 시절 꿈이 선생이었어요. 그 6.25 때문에 일찍이 뭐 군대 가버리니까 그 꿈이 다 사라져 버렸는데 지금 비로소 이 교단에 한번 서게 됐은 겁니다. 죽기 전에. 그 얼마나 기쁩니까?
어르신팀의 긴급 회의가 열렸습니다. 원인은 바로 그림, 영상 자료로 사용될 그림의 완성도가 부족한 것이 못내 마음에 걸렸다는데.
좀 넣어야 되겠어.
어린아이들에게 확실히 그 어떤 그림을 보고 심어줘야 되는데 그 그림이 살아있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으로 그걸 보완을 해서.
시간 빠듯한데 어딜 가십니까?
아, 우리 좀 그림 좀 찾아가지고 지금 참고 좀 하려고 그럽니다.
따라보면 알아요.
<laughs>
어르신들 발길 닿은 곳은 어린이 전용 도서관이었습니다. 그래요. 그림책을 통해 어린이들과 눈높이를 맞춰보려는 배려인데
같이들 한번 연구해 봅시다.
뭐예요?
다양한 그림책들 속에서 어르신들의 보물찾기가 계속되는데요.
이렇게 다양하게를 못했거든. 그래서 이제 책을 보고 다양하게 보완을 하려고.
학자꼴 욕심 많은 부자 얘기란 설화에 알맞는 이미지들이 어르신들 손에서 모아지고 드디어 본격적인 그림 작업에 들어갑니다.
애들이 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 하는 생각도 나고, 야, 실력은 이것뿐인데 정성을 쏟으면 되겠더니 하고.
요걸 전체를 까맣게.
지당하신 말씀이 있죠. 정성이 들어갔으니 그림 수준 또한 높아지는 건 당연지사입니다. 근데 어르신 뭘 하십니까?
그림 그리는 거여가지고요. 포토샵 하기 위해서 사진 찍고 있는 거예요.
어르신들의 손끝에서 완성된 그림들, 이 그림들이 빛나는 이유는 설화 구연가를 향한 뜨거운 열정이 스며있기 때문입니다. 포토샵 작업을 위해 자리를 옮기신 어르신들, 설화 구연가가 되기 위해 젊은이들 못지않은 컴퓨터 솜씨를 자랑하십니다.
처음에 배울 때는 어렵지만은 좀 배우고 나면 또 쉬워요. 뭐 할 수 있어요. 누구라도 할 수 있습니다.
보기에도 정교한 작업들을 척척 해내시는데 설화 구연가 되는 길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려. 늦은 저녁 김인환 어르신의 손길은 여전히 바쁩니다.
아이들이 듣기 좋고 좀 세련되게 이건 만들어 보려고.
할아버지, 여기에 시종보다는 사람은
손자들 조언에 귀 기울이는 어르신, 사실 어린 손자들이 가장 든든한 후원자라고 합니다.
그런 얘기야. 세상에 어린이들이니까 어린이들의 의견을 많이 반영하는 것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가족들의 관심도 대단합니다.
이 하고 있는 것이 교단으로 가는 길 아니야.
젊은 시절의 꿈을 찾아 나선 모습이 자랑스럽기만 한데요.
즐겁게 일을 하시니까 그게 또 집에 있는 저로서도 나가서 활동하는 게 정말 기쁘고 반갑다고 했어요.
자기 개발을 끊임없이 하시는 게 저희가 보기에 보기 좋아요.
다음 날 반가운 소식이 어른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초등학교 3학년 아이들한테 나가기 전에 저희가 유치원에 가서 우리의 실력을 보여줄 그런 기회가 되었거든요. 복장이나 모든 거를 다 이제 완벽하게 준비하시고
우리가 여지껏 배웠는데 노력껏 최선을 다해서 해야지.
자신감을 심어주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연습 또 연습 아니겠습니까?
시종을 거느리고 가면서
여느 때보다 연습에 힘이 들어가고 호랑이 선생님은 호통이 아닌 주의로 부드럽게 연습을 마무리합니다.
그럼 리더를 더 해야 되잖아. 그럼
연습 많이 했으니까 잘할 거예요.
드디어 시범 구연이 있을 어린이집에 도착한 어르신들, 긴장 속에 떨리는 가슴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요.
애들 보니까 잘해야 될 텐데 이놈들한테 박수를 좀 받아야 되겠는데 이것이 긴장이 돼요.
자신만만하게 등장하시는 어르신들. 박력 있는 진행으로 아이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이지요.
관객이기 때문에 딱 쓰니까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시범이니까 잘 들었죠.
동료들의 격려 속에 김인환 어르신 팀의 시범 구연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아이들 반응이 영 시원찮습니다. 지루한 표정이 역력한데 무엇이 문제일까요?
아이들을 안 보고 대본만 보시니까.
허허, 어르신들 큰일입니다. 초심으로 돌아가 다시 시작한 어르신들.
발성연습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에서의 데뷔전, 과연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을까요? 다음 주 6070 취업 도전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꿈은 이루어진다. 이거 젊은이들에게만 해당되는 거 아니죠. 젊은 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일에 매달리고 계신 김인환 어르신 대단하십니다. 예.
네, 이 어르신들이 꿈꾸는 설화 구연가의 꿈, 실버 설화 구연가로서의 첫 번째 공연 성공리에 마치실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기대 반 걱정 반이긴 하지만 다음 주 이 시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내일 모레면 추석입니다. 어허, 우리 애들은 벌써 고향에 왔지 하고 흐뭇해하는 어르신도 계시고, 아유, 애들이 무사히 잘 내려와야 될 텐데 하고 걱정하고 계시는 어르신도 계실 것 같은데, 아마 고향 마을 가서 식구들과 단란한 한때를 생각하는 마음은 자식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운 가족과 함께하는 단란한 시간, 생각만 해도 가슴이 따스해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모처럼 고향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넉넉하고 행복한 그런 명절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명절 마치시는 그날 식구들 헤어질 때 떠나는 분이나 남아 계신 분들이나 함께했던 넉넉한 마음 꾹꾹 눌러 담아서 오래 간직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끝으로 내가 좋아하는 우리 소리 함께 하시면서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름다운 계절이 가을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가을에 살쪄야 되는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예, 늘 푸른 인생과 함께 하시면서 웃음과 감동으로 오늘은 마음을 오동통하게 살쪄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네, 오늘 뽀빠이가 간다로 시작을 할 텐데 오늘 뽀빠이가 찾아간 곳은 오곡백과가 익어가는 계절이라 그런지 오늘 뽀빠이가 간다에서 만나본 우리 어르신들 그 마음이 혹시 더 넉넉하게 느껴집니다.
예, 또 가을 들녘을 바라보니까요. 마음까지도 넉넉하고 여유로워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어르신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우리 어르신들의 열정이 함께하는 시간이죠. 6070 취업 도전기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실버 설화 구연가 어르신들을 만나볼 텐데요.
예, 오늘 첫 수업이 있는 날인데요. 좀 무사히 잘 마치실 수 있을지 염려도 됩니다. 첫 시간이라서 긴장도 되고 떨리시기도 하겠지만 기분만큼은 최고일 것 같은데요.
네.
지금부터 우리 어르신들의 취업 도전기 함께 보시죠.
한국인 평균 수명 77세. 고령화 속도 세계 최고 수준. 일하고 싶은 어르신들을 위한 실버 취업 프로젝트 6070 취업 도전기. 구수한 입담을 앞세워 설화 구연에 도전하는 어르신들의 행복한 도전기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도전 직업 실버 설화 구연가. 실버 설화 구연은 지역에 전해 내려오는 얘기를 통해 아이들에겐 애향심을, 어르신들에겐 문화예술 활동의 기회를 주는 일자리입니다. 공식적인 첫 구연을 앞두고 맹연습 중인 어르신들.
굉장히 힘이 들어요.
각색부터 영상물 제작까지 온 정성을 다 쏟으셨는데 기대하는 어린이집 시범 구연 현장. 웬일인지 아이들의 반응은 냉정하기만 합니다. 아이들의 시선 잡기는 실패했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어르신들, 남은 건 매서운 평가.
대사는 틀려도 된다고
결과를 떠나 시범 구연은 좋은 처방전이 됐습니다.
들려주면 돼.
진짜같이 설명하는 게 좀 부족된 것 같아요.
연습이 부족한 것 같아요. 내 자신이 볼 때 집에 가서 한 번도 연습 안 했다는 것이 반성이 돼요.
스스로 부족한 점을 깨달은 어르신들의 발길 닿은 곳이 있으니
저 학자골이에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실질적으로 머리에 좀 담으려고 좀 다시
이곳은 바로 설화에 등장하는 학자골 최고 부잣집.
과거에 부자는 부자였던 것 같아요.
고스란히 보존된 통에 그 화려했던 풍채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장 답사가 어떤 도움이 될까요?
현지 답사를 함으로써 이제 실감나게 또 연기도 할 수 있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으니까.
어르신들만의 비밀 훈련이 있다는데
아, 발성 연습합니다. 예, 그날 멋지게 중도로 좀 하려고요.
첫 시련을 후를 털어버리고 심기일전하는 어르신들 화이팅입니다. 초등학교에서의 첫 수업을 하루 앞둔 마지막 연습 시간, 서로서로의 구연 솜씨를 꼼꼼히 지켜보며 어르신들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연습에 임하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초대 손님이 계시다는데요.
박정옥이라고 합니다.
베테랑 구연가 박정옥 선생님입니다.
욕심 많은
맛깔나는 시범 구연을 보여주시는데
옛날 아주 먼 옛날
구연가를 꿈꾸는 어르신들에겐 선배이자 좋은 모델인 박정옥 선생님은 신선한 자극이 됐는데
옛날 아주 먼
친절하게 개인 교습도 잊지 않았습니다.
학자골이란 마을이 있었는데 한번 해보세요.
아주 먼 옛날에 삼성마을.
아니, 아주 먼 옛날에 이렇게 올리시지 말라고.
전문가가 보기엔 어르신들의 실력은 과연 어떨까요?
해설 연습을 좀 단체적으로 했으면 좋겠고 동작 요거를 좀 부분적으로 꼬집어서 연습을 시켜야 되겠어요.
모든 게 혼나가면서 새로운 걸 또 창조하는 거니까 당연하죠 뭐.
집중 지도까지 받은 기민한 어르신팀, 그동안의 실수를 되새기며 최종 연습을 마무리했습니다.
절도 있이 해라. 좀 더 애들이 좀 잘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좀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날 오후 어르신들 깜짝 이벤트를 마련하셨다는데요.
내일 학교에 가서 어린이들하고 직접 얘기를 하니까 최종적으로 한번 점검해서 한번 좀 잘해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물심양면으로 후원해준 고마운 가족들에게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기로 한 것입니다.
옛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 자리에 왔습니다.
꼭꼭 숨겨왔던 솜씨를 거침없이 공개하자 늘 호기심 반 의구심 반이었던 가족들은 자랑스러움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들어주십시오.
100점이요.
아주 잘했어?
네.
연세는 드셨는데 아직 마음은 이팔 청춘이신 것 같아요.
어린애들 앞에서 하니까요. 더 신나네요. 더 좋네요.
이제 학교 가서 어린아이들한테 더 잘해야 되겠죠.
할머니, 할아버지, 잘하세요!
가족들의 응원으로 100% 충전한 어르신들.
아따, 많이들 쳐다보고 있네.
첫 수업을 앞두고 어르신들 자신감이 가득합니다.
지금까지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뭐 아이들이 좋아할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다리던 교실 문이 열리고 차례로 입장을 합니다.
좀 더 여러분에게
수많은 연습 덕분일까요? 아니면 무대 체질이라서일까요? 아주 순조롭습니다.
설화가 뭐예요?
돌발 질문에도
한 사회에 오래 전해져 내려오는 옛날 이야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요. 드디어 구연이 시작되고 어르신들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하나 둘 얘기에 빠져들고
무슨 고민이 있단 말이요.
호랑이 선생님도 만족한 모양인데요. 정말 실전에 강한 어르신들입니다. 이만하면 200% 성공 아니겠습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하는 거요. 재미있었고요. 또 교훈도 얻을 수 있고 저도 정말 욕심 부리면 안 되겠어요.
할머님, 할아버지들이 오셔가지고 동화구연을 옛 이야기를 해주시듯이 하니까 학생들도 훨씬 더 수업을 재밌게 참여하고.
설화 구연에 이어진 북아트 시간, 자유롭게 상상력을 발휘하는 순서입니다.
이야기했는 내용을 어린아이들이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라 그런 얘기입니다.
설화가 주는 교훈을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답니다. 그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실감이 나요.
5년 전에 이렇게 교단에 서서 애들 속에서 살았는데 저렇게 5년간 쉬다 보니까 오늘 와 보니까 아주 감회가 새롭고
잘하려고 해봤는데 또 아쉬움이 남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하면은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이 하기도 합니다.
젊은이 못지않은 패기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인생의 황혼기, 젊은 시절의 꿈과 열정을 되찾으신 어르신들. 즐거운 도전이었던 실버 설화 구연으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왕성한 활동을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 교단에 한번 섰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이 기분도 좋고 긍지를 느낍니다.
나와서 사회 활동을 해보니까 어디인지 모르게 내가 새로운 힘을 얻은 것도 같고.
나이 먹었다고 해서 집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나 돌아다녀요. 그래 젊어집니다. 건강해지고. 도전합시다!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파릇파릇 유기농 쌈 채소로 꿈을 키우는 어르신들.
네, 드디어 우리 어르신들의 열정이 빛을 발했습니다. 예, 앞으로도 이 실버 설화 구연가로 우리 어린이들에게 많은 기쁨과 재미 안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어린이들에게 좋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셔서 옛날 얘기도 많이 들려주시고요. 할아버지 할머니의 구수한 정도 느낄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운동하기 참 좋은 계절이 됐습니다. 그중에 걷기가 참 좋다고 하는데 심장 질환을 예방해주고 그리고 이 혈관에 탄력을 줘서 뇌졸중 예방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장소라든가 장비의 구애 없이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게 걷기인데요. 그래서 걷기는 근육과 뼈를 골고루 발달시켜주는 아주 최고의 전신 운동이라고 합니다.
네, 하지만 자세가 바르지 않으면 도움이 안 되겠지요. 어깨 딱 펴고 걸어주시고 일주일에 3번 정도 한 번 하실 때 1시간 이상 넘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예, 너무 지나치지 않고 적당히 알맞은 것이 좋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끝으로 내가 좋아하는 우리 소리 함께 하시면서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